네, 이제 며칠 있으면 크리스마스인데요. 또 매년 하는 것처럼 저희 아파트, 여기 콘도라고 부르죠. 아파트 직원들한테 크리스마스 인사를 하러 가고 있습니다. 네. 네, 먼저 우리 가드. 예. 오, 보기.
Pogi.
Merry Christmas.
Ay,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laughs> Stop! Stop! Merry Christmas.
Thank you, sir.
아. <laughs> Merry Christmas.
Sir.
아. <laughs>
Ay, sir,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Thank you.
네. <laughs> 하나 더?
Again.
Again? 에이, 안 돼, 안 돼, 안 돼. Only one, only one.
New Year pa, New Year.
<laughs> Merry Christmas. <laughs> 네, 이번에는 우리 아파트 사무실 여직원들. Merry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Thank you, sir.
<laughs> 어, not you. <laughs> Merry Christmas.
Thank you, sir.
Happy New Year. Good morning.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Ay, sir.
<laughs>
Thank you, sir. Thank you, Merry Christmas.
Good morning, Eka. <laughs> 13 months.
Thank you po.
<laughs> Merry Christmas and Happy New Year. <laughs>
My 13 months.
네, 주유소에 기름 넣으러 왔는데 아이들이 와가지고 캐롤링을 해주네요. 예. 애들 용돈 좀 줘야 되겠습니다. 예. 오케이. 예. Thank you. Merry Christmas. 네, 오늘은 크리스마스 이브 12월 24일입니다. 네, 여기는 City of Dreams라는 곳인데요. 오늘 저희 크리스마스 이브 파티에 초대를 받아가지고 지금 저녁 식사를 하러 가고 있습니다. 네, 여기 COD 2층에 오면 스테이크 집이 유명한 곳이 있죠. 울프강이라고. 이곳에서 오늘 저녁 식사를 할 예정입니다. 여기도 아주 분위기가 좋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Hello, good evening.
예.
Merry Christmas.
찍어도 되죠? <laughs> 제시카는 빼고. 예. Merry Christmas 다시 한번.
Merry Christmas.
<laughs> 제시카 한번.
Merry Christmas.
<laughs> 이렇게 좋은 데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유. 네, 저희 오기 전에 미선 씨가 먼저 주문해 주셔가지고 샐러드를 주문해 주셨네요. 이게 무슨 샐러드예요?
아보카도 샐러드.
아보카도 샐러드. 친절하게 여기 서빙을 해주네요. 이 아보카도 샐러드인데 맛있게 생겼습니다.
스테이크 소개 좀 시켜주세요.
What's the steak this one?
What's your name?
Porterhouse.
Ribeye.
아, the ribeye. Porterhouse. 아, 네, 직접 이 직원들이 서빙을 해주거든요. 네, 아주 맛있게 생겼습니다. 스테이크가 육즙이 자르르 흐르는 게 아주 맛있게 생겼습니다. 예. 오늘 로즈가 덕분에 아주 잘 먹겠습니다.
가야 돼.
스테이크 엄청 로즈가 좋아하는데 아주 잘 먹네요. 스테이크 먹고 나니까 여기 또 크리스마스라고 핸드메이드 쿠키를 하나씩 주네요. 울프강 트레이드마크인 W가 새겨진 아주 맛있는 쿠키입니다. 근데 왜 하나밖에 안 주지? 에이. <laughs> 좀 많이 주지. Can I have some more? <laughs> 농담을 했는데 더 갖다 주네요. 아이고. 오케이, thank you. 오늘 스테이크를 너무 많이 주문하셔가지고 많이 남았거든요. 그래서 지금 테이크아웃 해가지고 집으로 가져가기로 했습니다. 아유, 오늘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네, 스테이크를 맛있게 먹고 저희들은 2차로 또 아이스크림을 먹으러 간다랍니다. 예, 또 아이스크림 맛있게 먹겠습니다. 네, 이제 2024년도 이틀밖에 안 남았네요. 예, 저희 이제 2024년 새해 맞을 준비를 해놨는데, 음식 같은 거는 지금 미리 준비를 해놨고, 오늘 화약을 사러 왔습니다. 2024년 1월 1일 날 12시 넘어가게 되면은 폭죽놀이를 좀 하거든요. 비싼 거는 못 사더라도 조그만 거 사가지고 저희도 새해 맞이 행사로 폭죽놀이를 하려고 그럽니다. 네. 저희가 이런 작은 폭죽을 사가지고 우리 집 앞에 1월 1일 날 이제 밤에 나가게 되면은 동네 꼬마들이 좀 모이거든요. 동네 꼬마들한테 하나씩 나눠주고 같이 이거 폭죽놀이 하면서 새해를 맞으면 아주 좋습니다. 이 폭죽놀이가 경기와 비례하다 보니까 이게 좀 경기의 상황이 안 좋게 되면은 폭죽놀이 하는 것도 많이 줄어드는 것 같아요. 예전에 비해서는 많이 좀 조용하게 지나는 것 같습니다. 오늘 폭죽을 1000페소치 샀습니다. 네.
네, 저희는 화약을 사고 지금 과일을 사러 재래시장에 좀 왔습니다. 필리핀의 풍습 중에는 매년 새해가 되면은 12종류의 과일을 사다가 집에 이렇게 놓아두는 풍습이 있거든요. 그래서 과일 사러 왔는데, 과일을 편하게 사려면 슈퍼마켓 가서 사면은 편하겠지만은 슈퍼마켓은 오늘 같은 날 많이 비싸거든요. 그래서 재래시장에 와가지고 12가지 종류의 과일을 사려고 합니다. 좀 조그만 파인애플 하나 골랐네요. 예. 명절 때 되면은 먹는 게 있죠. 이 코코넛 밀크로 만든 디저트가 있는데, 그래서 코코넛을 좀 사고 있습니다. 네, 여기 인도에까지 과일 그 가게가 차려져 가지고 과일을 엄청나게 팔고 있습니다, 지금. 예. 항상 카메라에는 친절한 필리핀 사람들입니다. 근데 과일 값이 엄청나게 비싸다 그러네요. 예. 여기 둥근 과일들은 다 있어 가지고 여기서 다 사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마지막 12번째 과일은 한국의 단감으로 샀습니다. 네, 이제 장보온 것으로 2024년 맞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12가지의 둥근 과일 준비했고, 여기에는 뭔지 모르겠지만은 달걀과 쌀, 그리고 한국 돈, 필리핀 돈, US 달러 넣어가지고서 해놨고, 저 뒤에는 또 돈을 넣어가지고 빨간 봉투에 넣어가지고 해놨는데 좋다 그러니까 그냥 합니다. <laughs> 이 앞에는 소금과 물, 그리고 뒤에는 코코넛에다가 50페소짜리를 꽂아가지고 이렇게 장식을 해놨네요. 네, 이렇게 되면은 2024년도 무탈하게 지나갈 수 있다 그러는데 한번 믿어봐야 되겠습니다. 네, 어우, 멋있습니다. 네, 오늘 12월 31일 New Year Eve 날인데 저희 집에 아주 특별한 손님이 오셨습니다. 저희가 오늘 간단하게 음식을 준비했는데, 한국에 계신 제 지인인데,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은 48살의 노총각, 서울의 모 대학 현재 교수님으로 재직 중이신데 <laughs> 한 달 동안 저기 지금 마닐라에 힐링 여행을 오셨어요.
이거 얼굴까지 다 나온 거 아니야?
특이하게 이분은 오셔가지고 다른 데 놀러도 안 가고 뭐 하죠?
책만 보고 자고 운동하고.
책 읽고 <laughs> 그리고 자고 그리고 체육관 다니면서 한 달 동안 이 방학을 맞이해 가지고 힐링 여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가 간단하게 음식을 준비해 가지고 혼자 계시기 쓸쓸할 것 같아 가지고 초대를 해드렸습니다. 예, 예, 예.
고맙습니다. 불러주셔서 고맙습니다.
<laughs> 예, 오늘 준비해 드린 음식은 여기 트러플 파스타와 여기는 baby back rib, 그리고 여기는 햄, 네, 햄과 파인애플 그런 걸 갖다가 요리를 해가지고 이렇게 먹으려고 합니다.
이것도 오픈해요?
차린 거 없이 돈만 많이 들었지만은 맛있게 드시기 바랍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네, 2024년이 밝았습니다. 지금 이 동네는 난리가 났습니다. 예.